애기 반달곰 이렇게 얼굴 그런 느낌이다. 어떻게 6인 탑승해요?
길이도 10cm가 커졌고요. 예, 폭도 10cm가 더 넓어졌습니다. 이쪽에서 악보 보면서 연주하실 때는 얘를 돌려놓고 빌트인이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역시 깔끔한 거.
<laughs> 깔끔한가요?
야, 6,500이요?
저 좀 솔직히 속은 쓰리죠. <laughs> 한 700만원 DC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개별 서비스 납부돼 있으니까 개별 서비스 비용도 없고요.
<laughs> 이거 아니 골리앗 수준인데요?
실내 길이가 8m입니다. 얘는 진짜 기대하셔도 됩니다.
우리 뭐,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자, 안녕하세요. 가보까 캠핑입니다. 좀 전에 이제 충북 제천에, 예, 스타스 캠핑카에 왔습니다. 요 앞에 요거잖아요.
네네.
오늘 소개해준다는.
네네, 맞습니다.
또 형제 같아요, 대표님, 형제.
네네. 우선은 외장으로 보면 이제 화이트하고 블랙이고요. 실내는 all white 버전입니다.
근데 요 녀석 옛날에 이렇게 스포일러가 있었는데 웃긴 게 요 친구 오늘 소개할 차량인데 여기 눈썹이 없는 느낌인데요?
네. 스포일러를 협찬받기로 하셨대요, 지인분한테. 예, 그래가지고 스포일러는 빼고서 작업했습니다.
그 중국의 그 반달곰 있잖아요.
좀 동글동글한 느낌 나지 않으세요? <laughs> 네.
<laughs> 동글동글.
네네.
애기 반달곰 이렇게 얼굴 그런 느낌이다. 실내 같은 경우 뭐 좀 자랑할 게 있다면,
요 차는 이제 와인 냉장고가 별도로 들어있다는 거. 네.
<laughs> 와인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저는 술을 안 먹고 <laughs> 네, 차주님이 좀 즐겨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외부 아울렛.
아, 외부 할래요?
네, 외부 아울렛이고, 이쪽은 외부 샤워기 냉온수 겸용이고요.
예. 샤워기,
그 다음에 청수주 있고.
청수.
네.
청수 아까 얼마랬죠?
청수가 360리터입니다. 한쪽에 180리터씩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여기. <laughs> 청수.
네. <laughs> 한번 가시면 이제 오래 쓰시라고. 네.
오수는 반 180이겠죠?
오수는 180리터 들어갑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트렁크인데, 트렁크는 요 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큽니다. 예.
좀 더 크다는 게 무슨 소리죠? 뭐보다 더 크다?
지금 저희 전시차보다는 좀 크게 나왔어요.
아, 예전 저 샘플카요?
네네네.
이게 지금 long body?
네, long body 25인승에서 지금 구조 변경 통해서 6인 탑승에 5인 취침입니다.
예, 5인, 아니, 여기 탑승에 5인 취침.
네.
여기서 뭐 밖에 뭐 강점 뭐 자랑할 거 있나요, 혹시? 더 들어가기 전에.
요거는 이제 솔라가 1200W가 들어가 있어요. 세 장이.
1200이요?
네, 그래서 시간당 한 60A 정도 충전이 됩니다.
시간당 60A씩이나, 와, 상당히, 예.
네, 충전량은 좋습니다. 네.
아, 요게 확실히 좀 더
<laughs> 네, 네, 네.
멋스러졌어요, 이거. 예, 디자인 이게. 잠깐만 먼저 보고 나오겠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아, 블라인드요?
네네.
아, 이 블라인드로 인해서 지금 운전석과,
이제 완전히 차단을 시킬 수 있죠. 네.
잠깐만요. 근데 아까 이게 6인 탑승이랬잖아요.
네. 네네.
어떻게 <laughs> 잠깐 좀 보여주실래요?
아, 네.
어떻게 6인 탑승이에요?
양쪽의 의자를 접이식으로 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쪽 2명.
네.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해서 6인승이 되는 거예요.
아, 앞에 지금 둘, 예.
앞에 2개, 뒤에 4개.
아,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2012년식.
네. 네네.
여기 이것도 수납함을 여기다가 만드셨나봐요?
네네.
서랍장이요?
어차피 여기는 짜투리 공간이 좀 남기 때문에, 예.
여기도 그렇고요.
네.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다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랑이라 그럴 건 없고, 모든 패널이 한쪽으로 다 붙어 있어요. 네.
아, 그러게요.
네. 그리고, 네.
일체감 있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220 콘센트는 다 개별입니다. 네. 그래서 차단기 하나 올려서 220을 다 쓰시는 게 아니고, 필요한 것만 쓰시고 필요 없는 거는 또 내리시고, 메인 전기는 여기서 들어가고요.
아, 여기로 이게 켜야 되는 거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안 쓰시는 부분은 꺼 놓으시면 전력 손실을 막죠.
여기가 기본적인 적산계랑 메인 컨트롤 패널이 컴팩트 다 들어가 있고, 뭐 여기 다 휴대폰으로 다 되는 거겠죠?
네. 아, 그렇죠. 저희는 기본이 휴대폰 연동입니다.
예. 예전에도 카운티 소개할 때, 예, 이거 화장실인 거잖아요.
휴대폰 연동. 네, 네. 네, 화장실은 이제 800에 1300, 1400 사이즈거든요.
아, 요만큼이 원래 없어야 이제 맞는 건데,
네, 좀, 네, 한 요만큼 10cm 정도 들어가야 되고, 네.
그죠? 잠깐만 보겠습니다. 아, 창문이, 오, 창문 세로 방향으로 했네요?
네.
저거 특이하다.
요즘 분위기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laughs>
<laughs> 대표님 분위기 잘 타요. 트렌드를 잘 읽어요. 여기가, 아, 이게 회전식 변기, 이거 데포트 걸 사용하는데 여기는
네. 핸디캡.
프리캠프요?
네.
이거 만들어서 사용하나요, 요즘에요?
데포트 거나 별 차이 없어요, 사실은. 예, 가격적인 면도, 품질적인 면도 차이 별로 없습니다.
비슷하고요.
네. 여기는 이제 집에서 쓰시는 세면대하고 똑같이 쓰실 수 있고요. 이 밑에는 그냥 수납으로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보통,
길이도 10cm가 커졌고요. 예, 폭도 10cm가 더 넓어졌습니다.
예, 한번 뒤돌아서, 예, 수구리,
충분히 돌아다닐 수 있어요. <laughs> 네. 전에보다는 좀 확실히 넓죠. 네.
약간 여기서 좀 앉은다 했을 때 뭐 걸리거나 그런 거, 그리고 앉아가지고 이제 샤워해도 되는 거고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거? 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앉으셔도 되고, 예, 이렇게 얘는 공간적인 제약은 거의 없어요.
보통. 네네네.
넓기 때문에.
이거는 뭐죠?
아, 요거는 환풍기입니다.
이렇게 조그맣게요?
네, 요거는 이제 이제 욕실이 이쪽으로 많이 기울어 있다 보니까 환풍기를 다루면 좀 많이 기울어져요. 그래서 이번에는 환풍기를 좀 줄였어요.
저는 없는 줄 알았어요, 아까.
<laughs>
왜냐면 이제 창이 있으니까 없어도 되겠다 싶었는데.
네. 근데 창하고 같이 있어야 이제 화장실은 창하고 환풍기가 기본이에요.
자, 여기는 이제 하나의 또 이제 시그니처가 이 요트 바닥재.
그렇죠.
예, 예전에도 이제 좀 느낌이 좋았는데 지금도 밟을 때마다 예, 폭신폭신한 거.
폭신폭신하고요. <laughs> 네.
여기가 이제 싱크대. 예전에 봤던 것보다는 조금 이제 작아진 건데, 여기 이제 차주님이 직접,
네. 싱크대가 작아진 이유는 침대가 2m, 총 길이가, 침대 총 길이가 2m 60이에요.
예?
앞쪽은 이제 세우면 테이블이 되는 거고, 네, 뒤쪽은 침대. 폭은 1860 나옵니다.
1860, 1879 정도 나올 테고, 지금 이쪽은 길이는
네네. 2600.
2600이요.
네.
이 포인트들을 지금 이 레자로 이렇게 했는데요.
네. 네, 몰딩을 한번 싹 줬어요. 네.
야, 이게 이러니까 이 고급스러운 게 딱 표시나잖아요.
너무 흰둥흰둥하다고 좀 그런 <laughs> 얘기가 좀 있어서.
이 차 원래 흰둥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양쪽 장 쪽으로 몰딩을 한번 들려줘 봤습니다.
여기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네요.
네.
냉장고가,
냉장고는 이제 150리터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위에 냉동.
네.
냉동은 예.
냉동이 위에고요. 냉장.
여기에다 여기 사이즈 딱 맞는데요. 지금 전자레인지랑.
네. 그래서 전자레인지는 이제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냉장고하고 똑같이 맞췄습니다.
예. 15짜리로 이렇게 빌트인으로.
네네. 네네.
또 색 대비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역시 역시네요.
뭐가 별로죠?
역시, 역시, 역시다.
뭐가요?
그러니까 역시 깔끔한 거.
<laughs> 깔끔한가요?
예, 깔끔한 게 짱이다 이거죠.
<laughs> 네. 빌트인이 진리입니다.
<laughs> 왜요?
깔끔하잖아요. 네.
세탁기는 예, 없고요.
뺐습니다. 네. 세탁기 뺀 대신에 이제 와인 냉장고를 따로 놨습니다.
그 자리에요.
네.
세탁기 있던 자리. 이게 와인 냉장고예요.
네네.
지금 여기가 침실 공간인데, 예.
네, 변환 테이블인데 저희가 이제 테이블로 사용하는 거를 이제 시연해 드릴게요.
이렇게 매트를 걷으니까 테이블이.
네.
혹시 이게 swivel이 되는 건가요? 회전이?
다 됩니다. 네. 다 됩니다.
돌아가는구나.
네. 그러니까 뭐 원하시는 대로 쓰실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들어갈 때는 돌려가지고,
들어가실 때는 이제 옆으로 돌려놓고 한쪽을 밀어서 넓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예, 그렇죠.
저기서 이제 이거 테이블 사용한다 때는 두 분이서 저기서, 예, 주무시면 되고, 아까처럼 더 인원이 많을 때는 낮춰가지고 여기서 주무시고.
그죠? 네. 침대로 쓰셔도 되고.
예, 예.
네.
아, 이 차주분이 연주하시는 분이요?
네, 연주를 즐겨 하시기 때문에 노래방 기계를 빼고 앰프만 넣습니다. 이쪽에서 악보 보면서 연주하실 때는 얘를 돌려놓고 여기다가 악보책 올려놓고 바로 연주하실 수도 있게끔, 예, 이런 구조를 저희가 선호를 했고요.
반주, 노트북 이런 반주기에 올려놓고 색소폰, 보신다 이거죠?
네네네네네네. 그렇죠. 네네.
여기도 그러면 바닥 난방이 다 되는 건가요?
여기도 바닥에 난방이 다 들어가 있어요. 테이블 바닥도.
보일러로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보일러실은
보일러실은 이제 침대 밑에.
침대 밑에요.
네, 전기 설비하고 보일러실은 다 똑같이 저희가 작업하는 차는 전 영상에 보시면 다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전 영상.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 영상, 예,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무슨 리모컨이죠?
저거는 맥스팬 리모컨입니다.
맥스팬.
네.
요 위에 있는 맥스팬이요.
네네.
하여간,
이 차는 이제 구조가 완전히 저희 기본 샘플카보다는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른 구조죠. 요거는 이제 거실하고 침대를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이 공간을 전층 공간 더 넓게 쓰길 원하시는 분들을 선호하시는 구조입니다.
이건 뭡니까? 밑에 밸브?
요거요?
예.
요거는 이제 킬 스위치라 그래가지고 배터리가 만충이 돼 있는 상태에서 운행을 하실 때 주행 충전을 굳이 안 받아도 되잖아요.
예.
네, 그럴 때는 얘를 잠가 주시면 돼요. 그냥 열어 놓으시면 되고, 주행 충전이 필요할 때만 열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배터리를 이제 보호 차원도 있고 메인 배터리를 보호 차원도 있고. 네. 저희는 이제 태양광은 full up 같은 경우는 1200W가 기본이고요.
현재 1200으로 되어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 930A 4셀짜리 배터리로 주문 생산한 걸 사용하고 있고요.
예.
인버터는 3.5kW. 예, 충전기는 주행 충전 60A, 네, 한전도 60, 솔라도 60.
한전도 60, 솔라.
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바닥, 네, 청수는 360리터, 350리터가 저희가 기본이고요.
청수, 예.
만약에 청수 용량을 원하시면 더 키울 수도 있고요. 네, 더 줄일 수도 있고요.
예. 오수는 반, 예, 180이라 했고요.
오수는 무조건 최대 180까지 넣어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난방 같은 경우 보일러,
난방은 이제 무시동 보일러 이용해서 바닥 보일러하고 온수, 온풍 다 세 가지 기능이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요 같은 경우 제작비가 혹시,
요 차는 이제 외장 작업비 포함해서, 예, 요대로 작업하시게 되면 저희가 5천만 원입니다.
아, 5천이요.
네.
이거 회사차 대표님 앞으로 돼 있는 건데.
네네. 이제 저희가 에어로타운을 지금 한 대 작업하려고, 예, 요 차를 지금 처분을 해서 에어로타운을 제작하려고, 예, 판매로 내놨습니다.
네. 이거 예전에 이거 제가 여기에 <laughs> 푹 빠졌었잖아요.
네네.
제가 원룸 갔다고 그때 했었고,
네네, 맞습니다. 그 차량입니다.
그때 얼마 예전에,
예전에 요거 제작 비용하고 차량 가격, 수리 비용 다 해서 7,300, 200, 300 정도 들어갔던 차예요.
그럼 지금 내놓으신 금액은,
지금 저희가 이제 어차피 연수도 바뀌었고 해서 지금 6,500에 내놨습니다.
와, 6,500이요?
네, 한 700만 원 DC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개별 서비스에 납부돼 있으니까 개별 서비스 비용도 없고요. 네.
야, 6,500이요?
저 지금 솔직히 속은 쓰리죠. <laughs> 네.
그죠?
저희가 네, 이번에 올해 들어서 제네레이터하고 워터펌프까지 또 교체를 했기 때문에, 예, 뭐 수리 비용이 조금 더 나왔죠.
저는 그거 알죠.
네.
뒤에 있는 차에 제가 매력, 예, 이거 푹 빠졌던 사람입니다. 나중에 이거 꼭 사겠다고. 관심 있는 분들 빨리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보겠습니다. 이건 테이블이 앞에 여기 있는 거고요.
네, 요게 저희가 기본 제공하는 레인아웃입니다.
레이아웃, 예. 운전석 있고, 이것도 long body고요.
네.
예, 이것도 25인승으로 했던 거고, 기본 레이아웃이 테이블이 들어가자마자 있는 거고, 여기 2인 있고, 루트바 적재. 여기는 이제 싱크대가 확실히 길죠. 크고, 통로도 아까 그 차보다 훨씬 더 넓고, 다 빌트인 구조로. 여기 세탁기가 이렇게 있고요. 세탁기가 몇 킬로짜리였죠?
6kg짜리입니다. 6kg.
6킬로요.
네네.
여기도 다 화이트로. 그리고 낮아요. 여기가 보니까 이 침상
네, 그거는 이제, 네, 물통을 키우면서 침대 높이를 좀 낮췄죠.
낮으니까 더 넓어 보이고, 훨씬 편안함이. 이게 6,500에, 예.
6,500에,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스타스가 있는 한, 그죠?
이거는 AS로.
스타스에서 이제 다 보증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뭐 저기 <laughs> 저기 보이는 저 뒤편 저기 저거 완전히 무슨 괴물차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아, 저게 포드 240이라는 네네, 그 모터홈이에요.
포드요?
2006년도에 수입된 차인데, 네네.
2006년도에요?
지금, 차주님이 한 열 몇 군데 다니셨대요.
리모델링 하시나 봐요.
리모델링을 해달라고.
네.
예, 근데 다 거절당하셔가지고 저희한테 그냥 던져놓고 가신 거예요. <laughs>
자, <laughs> 한번 잠깐 가서 볼게요.
네.
야, 이거 완전히 <laughs> 이거 완전 골리앗 수준인데요?
차 폭이 2m 50 나옵니다.
2m 50이요?
네.
거의 보통 2m 10 이렇게.
네, 대형 버스보다도 넓어요.
와, 이게 여기 안에서 나온 거예요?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죠?
이 차에서 나온 게 한 80% 이상 됩니다.
아, 이 차 안에서요?
네. <laughs> 네, 네. 한번 실내 한번 보시죠, 뭐.
아, 오, 와, 넓다.
네, 많이 넓습니다.
그럼 단열부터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올수리.
네, 새로 싹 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바닥도 다 썩어서 바닥도 다 드러내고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거 싱크대,
싱크대, 예, 싱크대 뒤에가 샤워장, 예, 반대편이 세탁실.
이거 세탁실이고.
네, 세탁실하고 냉장고 들어갈 자리고요.
세탁기가 아니고 세탁실 자체가 생겨요?
네, 세탁기가 들어가는 세탁 전용실입니다.
와.
네,
그리고 저 끝에가, 야, 8m에 2m 50이요?
침실입니다. 네. 네네. 얘는 진짜 기대하셔도 됩니다.
아, 그 정도예요?
<laughs> 네.
네, 기대하셔도 좋다고 했으니까 한 달 뒤에, 예, 포드 2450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